자, 우리 그 사실 정윤 선수가 누굴까? 이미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얼마 전에 한 편의 드라마를 만든 선수입니다.
아,
말 그대로 다윗과 골리앗의 어떤 그런 경기를 했는데 다윗이 이긴.
그렇죠. 그렇죠.
예.
아, 저도 영상을 직접 봤는데, 와.
아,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이제 그 상대 선수 체급이 백칠 킬로그램, 원래 대회에서는 만날 수 없는 체급이죠.
네.
충무초등학교 정윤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, 이 경기도 상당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정윤 선수가 다람쥐급이고 사실은 홍사파 한도경 선수가 이제 이 반달곰급이기 때문에
네. 네. 네.
이게 삼 판 이 선승제였는데
과연 이 육십일 킬로그램의 체중차.
자, 번쩍 들렸어요.
첫 판에 이제 우리 정윤 선수가 몸이 들렸어요.
자, 어!
와, 이게 웬일일까요?
배치기 성공!
그랬는데 안다리로 이 성공을 했잖아요.
네.
이게 순간 들린 순간 어떤 생각이 좀 들었었나요?
그냥 최대한 버텨야겠다는 생각만 들.
버텨야겠다.
빈 공간이 보이길래 넣었는데 상대가 넣어줬어요.
네. 아. 두 번째 판에서는 상대 선수 들배지기에 이제 정윤 선수가 끝까지 버티다가
들배지기!
버텨내면서 다시 연속 다시 들배지기 성공.
자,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. 자, 들배지기 성공!
한 점을 내줬고
자, 지금 자세 잡는 과정부터 시-, 야, 밀어치기, 잡채기, 다 피해, 들배지기.
자, 밀어치기, 잡채기 번쩍 들었어요.
자, 또 들어왔어요, 들배지기.
들배지기.
잘 매달려 있는 정윤!
자, 수비하고 있는 정윤.
자, 또 다시 들배지기.
다시 뽑아들고 있는 한도경. 반대편 안다리 안다리.
자, 잡채기 안 돼요. 안다리, 안다리, 안다리.
아, 아, 어, 손이 먼저 닿지 않았나요?
어, 잠깐만. 지금 승부는 자, 네.
자, 자, 몰라요.
자, 이 부분인데요. 자, 엉덩, 정윤 선수의 엉덩이일지.
자, 모릅니다.
어, 정윤 선수가.
정윤 선수가 한도경을 꺾고 사 강에 올라갑니다. 야, 이런 경기가 있네요. 대단합니다.
마지막 세 번째 판에 결국 이겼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 진 줄 알았다 그래요?
네.
어, 왜요?
어, 제가 엉덩이가 먼저 닿은 줄 알았는데 한도경 선수가 저가 다칠까 봐 손을 짚어준 것 같아요.
아,
아, 이런 게 또 저 서로 스포츠맨십 아니겠습니까?
아, 진짜.
이 승부를 떠나서 이런 게 이제 우리에게 주는 진한 그 감동과 여운이 있어요. 한도경 선수도 참 너무 멋지네요. 끝나고 둘이 한도경 선수하고 무슨 얘기를 좀 나눴습니까?
어, 끝나고 집에 가서 한도경 선수가 삼 등한 거 축하한다고 메시지로 보내줘서.
아, 야, 그 대단한 거죠. 야, 그래 또 한도경 선수도 참 대단하네 또.
참 매너가 있고.
아, 왜냐하면 진짜 본인 스스로는 또 졌기 때문에 기분이 좀 그럴 수 있는데.